자, 오늘은 저 오행 금에 대해서 어 이게 공부를 하겠습니다. 그 뭐 유명인 사주나 뭐 여러 가지 뭐 실전 사주 그 조회수보다는 그 왕초보는 좀 조회수가 좀 적긴 해요. 그렇지만은 또 제가 예전에 공부하던 시절을 생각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좀 도움이 되는 뭐 음, 말을 좀 음, 어, 도움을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지금 계속 꾸준하게 만들겠습니다. 여러분들 그 저번에 이제 목은 목 목화는 이제 했었죠. 목은 어, 땅에서 음, 씨앗이 올라와 가지고 이렇게 뚫어서 이렇게 요까지 자라는 요런 형태. 그래서 목은 운동 에너지가 위로 이렇게 향한다고 그랬고요. 자, 화는 여기서 더 자라 가지고 옆으로 이렇게 꽃도 피고 이렇게 이런 이런 요 요 과정, 요게 이제 화입니다. 화는 에너지가 이렇게 확산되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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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미였죠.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이제 요 중간에 물론 이제 토, 토의 어떤 성분이 있어요. 근데 그건 어려우니까 나중에 제가 하고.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가을이 오면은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게 가을이, 가을이 이제 여러분들 오복더위 지나면은 어느 날 갑자기 저 날씨가 선선해지고 뭔가 좀 그 쓸쓸해지면서 뭐 이런, 이런 감정이 생기고 또 어, 낙엽이 지고 또 열매가 익, 익, 익어가고 뭐 이런 지금 요런 걸 느껴요. 요게 이제 금의 가을, 어, 요게 이제 금의 기운입니다. 그래서 한창 더러운 오복더위를, 오복더위를 식혀주는, 식혀줄 정도의 강한, 어, 그 저기, 어, 저 강하게 그걸 꺾어 나, 나는 꺾, 꺾는 그런 기운이 있어요. 음, 목의 기운은 이렇게 상승하는 기운이라면은 이 금은 최고조에 있는 거를 한풀 꺾이게 만들어서 내려주는, 어, 요 하강 기운입니다. 하강 기운. 음, 그래서, 어, 이제 그 어떻게 되냐면은 그, 그 열매가 이제 그, 어, 가을에는 그래서 한마디로 가을은 이, 이 금은, 어, 어떤 그 추상과도 같은 추상, 어, 가을, 어, 저기 서리, 예? 요런 그, 음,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에너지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목의 반대입니다. 목의, 어, 반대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예, 목은 시작하는 기운, 그죠? 어, 금은 끝내는 기운입니다. 끝내는 기운. 예, 마무리하려는 거. 그래서 목은 저지르는 거, 어, 금은, 어, 마무리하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 사주에 금이 있으신 분들은 이게 마무리 능력이 뛰어나요. 마무리. 예, 마무리. 그래서 뭔가 시작하는 것보다 뭔가 마무리를 지려고 하는 이런 그, 어, 어, 행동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 자, 우리가, 어, 여기, 그, 저기, 이제, 이제, 어? 여름에 이제 그, 저, 열매가 저기, 어, 열매가 이제 이 저기 다 이제 자라고, 그다음에 가을에는 어때요? 이게 왜 이래 이거? 어? 어? 왜 이러지? 어? 뭐가 좀 이상하네. 어. 자, 다시. 자, 이거 지금 그래서 이제, 예, 이제 봄에 자라서 여름에 막 나무를 피고 열매, 어, 열매들이 막 열리죠. 열리고 이제, 예, 이제 여름, 이제 늦, 늦여름을 지나면서 이제 열매들이 과실이 다 익어가요. 익어가서 가을에는 이 나무에 있는 열매들이 어때요? 다 익어가는 계절이죠. 그래서 결실, 결실을 의미하기도 하고, 또 이게 다 익으면 어때요? 이게 다 떨어지죠. 예, 떨어져요. 그래서 이런 분리, 음, 이런 개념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 가을은, 음, 쉽게 봄의 반대 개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어때 이렇게, 어, 어떤 그 과거에 일어났던 거를 분리시키고, 어, 결실을 만들려면 어때요? 어떤 강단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어, 예전에는 이 금을, 어, 의리라고 했어요. 의리, 의리, 의리의 표상이다 해서, 어, 이런 금을, 금을 가지신 분들은 이 의리, 어, 뭔가 한번 그 정해지면은 그 목에 칼이 들어와도 이 저기 자기 의지를 관철시킬 수 있는 그런 그 의지를 가지고 있어요. 그 다음에 그 제가 그때도 이제 말씀드렸지만은 그 저 물, 저 수의 움직임을 우리가 보면서, 어, 우리가 그걸 볼 수 있는데, 자, 겨울에는 수가 땅 속에 있었죠. 그 다음에 어, 여름, 봄에는 어때요? 이게 좀 나무 저 줄기에 이 저기 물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여름 되면은 이게 공중에 이렇게 막 떠서 이렇게 다니죠. 그러다가 가을이 되면 이 물이 다 어디로 가냐면 다 열매, 그 열매 속 씨앗으로 다 이제, 예? 이 열매의 씨로 다 모든 그 수기가 다 들어갑니다. 수기가. 예, 그래서 여러분들 가을에 과일 뭐 배나 이런 거 사과 먹으면 어때요? 그, 그 수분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아주 그, 저 과일이 맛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수기는 가을에, 어, 이 올라갔던 게 이제 다시, 예, 열매에, 열매로 다 이게 다 들어가게 됩니다. 모여서. 어, 그래서, 음, 어, 이 저 수가 어떻게 돼? 가을에는, 예, 봄에는 이렇게 올라가고, 예, 여름에는 이렇게 팽창하지만 가을에는 어떻게 이게 내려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강 개념, 여러분들 요거, 요거를 잘 아셔야 돼요. 하강 개념. 예. 어, 그래서, 음, 이 가을은 이제 음에, 어, 가을 이제 그 금은, 어, 우리가 작은 음이다 해서 소음이라고 하거든요. 어, 소음이라고는 하고, 하고, 어, 태음으로 가기 위한, 그러니까 수로 가기 위한, 어, 길목에 있는 건데, 어, 이 저 경금, 저 이 금은 에, 그래서 어떤 그 저기 마무리 짓는 능력이 탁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또한 어, 요 아까 목화 개념, 목화 때는 어때요? 그 활동적인 이런 어, 목화는 활동적인 그런 기운인데, 과, 이 이제 금으로 넘어가게 되면 이제 음의 시작입니다. 음, 음의 기운. 그래서 뭔가 활동적인 거에서 어, 그걸 이제 종료하고 뭔가 어, 내면의 모습, 내면의 어떤 내성적 기록, 내성적 내면, 어, 이런 것들을 준비해가는 과정, 과정, 어, 그리고, 어, 어, 이제 음의 영역으로 나아가는, 그러니까 해가 이제 반대로 해가 짧아지기 시작하는, 예, 여러분들 그, 어, 저 하지를 기점으로 해가 이제 짧아지죠. 그래서, 어, 어떤, 어, 그런 그 고시, 고때를 의미를 하고, 또 사람으로 따지면은 이제 초년, 중년, 장년에, 장년의 어떤 그런 기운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그 인생을 다 경험하고 어느 정도 마무리해가는, 인생의 어떤 마무리를 해서 아기도 낳고 집도 사고 뭐, 어, 뭔가 사회적으로 명성도 얻을 수 있고 그런 어떤, 어, 사람 나이로 따지면 뭐 불혹이다. 어? 사십 전후 요런 정도의 어떤 그런 기운입니다. 그래서 더 이상 뭐 나대지를 않아요. 이제 이 금이라는 거는 목화가, 목은 애기고 어린이고 화는 청년이라면 이 금은 장년이기 때문에 더 이상 뭐 나대지 않습니다. 그래서 뭔가 정리하는 거, 뭔가, 어, 마무리하고 뭔가, 어, 했던 일을 이제 잘 저, 저, 저기 저거 하고 이런 그 어떤 그런 기운입니다. 그래서 어, 이런 금이 많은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조금 그 저기 뭐야, 이 금이 많은 사람들은 좀 알, 저기가 있어요. 좀, 어, 좀 잘 모으는 거를 잘해. 모으는 거. 예, 모으는 거. 예. 그 목이 많은 사람은 잘 저 쓰는 거, 어, 쓰는 거 잘하고, 이 금이 많은 사람은 모으는 거, 이런 걸, 이런 걸 됩니다. 근데 이제 이 금이 사주에 이제 너무 많다 보면은 어떤 일이 생기냐면은 사람이 너무 이제 그 좀 완고할 수가 있어요. 완고하고 고집불통 뭐 이럴 수가 있어요. 왜냐면 그리고 뭘 안 해요. 이 금이 많은, 너무 많으면은 뭐 시작을 아예 그 시작을 잘 안 하려고 들어요. 그냥 있는 거, 잘 했던 거를 마무리하는 거, 어, 잘 정리정돈 하는 거, 이런 쪽으로 발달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 금은 대표적으로 우리가 그 저기 신체 부위로 얘기하면은 어, 금은 어디 되냐면은 저 대장이나 뭐 뼈 뭐 이런 거 얘기하고, 금은 매운 거, 매운 거를 저 의미하고요. 어, 그다음에 숫자로 하면 사구가 이제 되는데, 어, 우리 저기 그 저 지인 중에 그 금이 예, 저, 아, 저 같은 경우는 그 금이 없어요. 사주에 금이 없어. 사주에 금이 없으니까 없는 거는 원해요. 예, 없는 거는 몸에서 누가 말 안 해도 원해요. 예? 그러니까 금이 뭐예요? 매운 거죠. 어, 그러니까 매운 거만 보면 환장을 해요. 매운 거. 매운 거를 그냥 이, 이 혀가 아파가지고 막 저기 막 저 연고 바를 정도로 매운 것도 엄청 땡겨요. 이게 제가 왜냐면 사주에 금이 없다 보니까, 예? 이 매운 거를 엄청나게 땡기는 거예요. 그래서 어, 사주에 여러분들도 이런 것도 재미삼아 한번 해보시면 돼요. 아, 나는 사주에 수가 없다 그러면, 예, 수는 짠맛이죠. 짠 게 땡길 수가 있어요. 짠 게. 그 다음에 금이 없으면 뭐예요? 예? 금이 없으면 매운 거, 매운 게 땡길 수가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음? 어, 저 토. 어, 토가 없으면은 저 단 거, 단맛이 땡겨요. 단 거. 단 거를 엄청나게 먹는 사람들은 이 토가 없는 사람들이 그래요. 어, 뭐, 뭐 쓴 맛은 저 환데, 뭐 쓴 거 좋아하는 사람 잘 없죠. 그래도, 음, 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목이 없는 사람은 목이 없으면 신맛을 좋아해요. 신맛. 어, 신맛. 어, 이런 걸 또 좋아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아, 좀 주서 없이 좀 제가 했, 얘기를 했는데, 어쨌든 이 오행에 크게 이제 제가 만 걸 말씀드린 것 중에서도 기본적인 이 그 운동 에너지, 그러니까 에너지 속성만 잘 여러분들이 개념을 잡아도 이 일생활 속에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잘, 어, 사색을 하시다 보면, 어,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자, 목은 올라가는 거, 예, 시작 올라가는 거, 화는 어, 팽창하는 거, 쉽게 말해서 오지랖이죠. 오지랖. 막 여기저기 막 이게 활동성 의미야. 금은요, 음, 하강하는 겁니다. 예, 오복더위를, 예, 가을 기운이 밀어내죠. 그만큼 강합니다. 그리고 딱 그 그냥, 어, 나무가지에 있는 그 과일들을, 열매들을 그렇게 떠, 떼려고 해도 안 떨어지는 게 이 금, 어, 때가 되면은 알아서 자동적으로 다 떨어져요, 이게. 그리고 그 푸르른 그 잎이 다 어때요? 다 저 낙엽으로 색깔이 다 바랄 정도로 그렇게 강한 기운을 가지고 있는 게 이 금입니다. 예, 여러분들 오늘 오행의 금 여기까지 제가 하겠습니다.